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큰 범죄를 지었습니다. 그죠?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께 계명을 받고 있을 때에 그 사십 일 동안 땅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무엇을 요구하느냐 하면, 우리가 섬겨야 될 신을 우리에게 알려달라 그럽니다. 그래서 아론이 송아지 상을 만듭니다. 그리고는 뭐라 그랬어요? 이 송아지를 섬기라 그럽니다. 그래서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오늘 이 본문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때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레위지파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레위지파들의 믿음을 보시고 내가 앞으로 너희들을 복되게 하리라. 왜 우리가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했을까? 우리 성경에 보면 답은 아주 분명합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나는 누구의 편에 섰는가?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들의 믿음이 점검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게 뭘까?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끌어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선한 일에 헌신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실 거예요. 모세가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죠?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을 보고 와서는 열 명의 정탐꾼은 우리 힘으로는 가나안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이십 세 이상의 사람은 아무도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가장 크게 본 게 뭐예요? 너희가 나를 원망한 자는 아무도 못 들어간다. 그런데 나중에 성경을 보니까요, 레위지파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레위지파는 어떻게 들어왔느냐? 그렇습니다. 원망하지 아니하는 자 중에 레위지파도 속하였기 때문에 레위지파도 원망하지 않았어. 그러자 그들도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으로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은 원망하지 맙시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망 들을 일을 하실 분이 아니잖아요. 앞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는 한 내 사전에 원망은 없어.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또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흩어지니까 대부분의 성도들의 신앙이 다 무너졌는데 레위 자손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더라.
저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이 레위 지파의 믿음을 배워야 될 때다. 지금이 어쩌면 에스겔 시대와 비슷한 거거든요. 성전이 무너지고 성도의 신앙이 무너지고 지금 저는 이럴 때 우리 한빛교회는 여전히 성소를 지키고 믿음의 직분을 다하는 그런 교회가 되길 바래요.